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고 자녀 양육에 대한 부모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노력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. 정부는 올해 아이 돌봄 서비스 지원 확대에 나섰는데요. 이 밖에도 가구별 맞춤 서비스를 추진할 계획입니다. 박성용 기자입니다.
정부가 양육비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올해 아이돌봄 서비스 지원 확대에 나섭니다. 아이돌봄 서비스는 십이 세 이하 아동을 대상으로 아이돌보미가 집으로 방문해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이용 가구의 소득 기준에 따라 서비스 이용 금액을 차등 지원합니다. 올해 아이돌봄 서비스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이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에서 이백 퍼센트 이하 가구까지 확대됐습니다. 아이돌보미에게 지급하는 돌봄 수당도 사 점 칠 퍼센트 인상하고 삼십육 개월 이하 영아를 돌보는 경우 시간당 천오백 원을 추가 지급합니다. 이 밖에도 가구별 특성을 반영한 맞춤 서비스를 확대하고 다양한 수요를 반영한 서비스 다각화도 추진할 계획입니다. 복지TV 뉴스 박순용입니다.